조용히
가주방 500m 앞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약 600m 앞에서 천안, 공주, 유성 IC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호솔 식당 버스들만 댕기는 차선이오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 식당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약 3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